둘이 뭐, 둘 다 뭔가 정직한 목소리로 얘기하기 대결해?
<laughs> 영어 교본이었어.
Hey guys.
교과서.
Nice to meet you.
Why? Nice to meet you too.
Nice to meet you too.
하, 얘, 얘도 장난기 다분하네.
내가 한 건데?
Nice to meet you too를?
방금 내가 한 건데?
진짜요?
<laughs>
Okay, move, move.
겁내 웃기네.
학교 간대요.
와, 여기 겁나 많음.
차 아님 사람.
와, 사람 겁나 많음.
아이씨, 뭐야 이게. 까마귀 거의 이 정도면?
와, 나 진짜 놀랬다. 차는 내 건데. 야, 비켜. 어, 차로 치러 올 것 같아요. 와, 사방에 차야. 미쳤다.
미쳤다.
제발 치지 마세요. 나 집으로 들어갈 거야. Come on, come on.
죽으면 죽지 뭐.
우리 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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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트가 이겨줄 거야. Wow. 어그로 good. Shit! 내리 내리.
네, 네. 어, do you have any seven ammo?
What?
그는 대답하지 않았다.
Two, three, three. Do you have any more remain seven ammo? I have just one magazine. 있냐고 이씨. 팍씨.
집중 중.
two forty. two forty. 에스더블유.
가까이?
다 잡았네? 뭐야, 뭐 이렇게 많이 잡았어?
아씨, 한 명 더 있었나봐.
살려줘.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어, 아, 저 멀리서 쏜다.
네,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저 멀리서.
살릴 수 있겠어요?
아, 안 뜨냐 이게. 됐다, 됐다. 연막 좀 던져줘 이 자식아.
내가 던지고 죽을걸. 감사합니다.
내 연막이 없어. 아, 뒤쪽에도 있네.
아, 수류탄.
어?
옆에 있단 얘기.
어허.
아하. 이 아래에 있을 것 같아. 아, 봤어요. 십오, 십오.
십오.
헤헤헤헤.
나 섬광 던짐.
헤헤헤.
쟤 얘네 올라올 거 아니야.
아, 올라와, 여기, 여기.
아, 장전이 안 돼 있었어.
어, 뭐야.
아, 다 장전하고 있는데.
아, 한 명 더 있었구나.
아.
죽었네. 아이고.